에헴. 가봅시다. 조금만 더 시야각이 넓었으면 좋았겠다. 앞에 화면이랑 밑에랑 같이 보기 힘들어져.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구로, 구로 가는 열차입니다.
음, early access예요.
This train is bound for Guro, Guro. Thank you.
Go! 근데 지금 정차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속도계가 안 보이네. 잠깐만. Delete? 전조등 키나 근데 뭐 보일 리가 없는 것보단 낫네.
안전 운전합시다. 안전 운전합시다. 안전 운전합시다.
<clears throat>
안전 운전합시다.
또 왜? 또? 나 속도 넘었어?
안전 운전합시다.
에헤이. 에헤이. 속도 넘었대나봐. 가자. 갑시다. 속도가 어, 얼마인지는 어디서 보지? 천천히 가야 돼. 이래서 맨날 아침에 빨리 안 가주시는 거였구나. 아침에 제발 빨리 가주세요 기사님 했는데 결국 정시 도착. 아, 우측에 있어? 뭔가 도착 예정보다 많이 늦은 것 같다. 속도 올려! 빨리 가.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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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야? 온 거 아니야? 왔는데 왜 정차라고 안 떠? 왜 정차가 안 뜨지? 힘내! 으아! 으, 넘었어. 후진 가야 돼? 아니 왜 근데 아예 끝, 게임이 끝난 것 같은 느낌이랄까? 지금 느끼는 게? 뭐야?
다시 하는 거야? 아, 어렵다 이거. 와, 이거 나는 전문 운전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다려야 되나? 내가 아까 이 방송 무시하고 갔거든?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다려보자.
우리 열차는 구로, 구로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Guro, Guro. Thank you.
이제 가면 돼요? 간다. 휴, 나 이제 베테랑이야. 됐다. 아, 아까 불이 안 켜졌었어. 아, 이제 출발하는 거구나. 아, 내가 바보, 내가 너무 빨리 출발했네 아까. 초장부터 망했었는데 내가 눈치도 못 챘던 거야? 간다. 이번엔 진짜 제대로 쓴다. 아까 속도 너무 빠르면 안 됐어. 아, 씨, 이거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
안전 운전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형님. 그럼 내가 아까 문 열고 달린 거였네 결국 거의. 고! <clears throat> 와, 전철이 이렇게 운전하기 어려워요 여러분. 이제 아저씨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 뭐라 하진 않았지만 평소에도. 안녕하세요 구름님. 설마 또. 아, 머리 아파 이거 지금. 브레이크도 단계별로 돼 있고.
이번 역은 제기동, 제기동 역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정찰기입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정찰기입니다.
This stop is Jekidong,
너무 빨리 내리면 안 돼.
정찰기입니다.
사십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
Jekidong. The
브레이크
정찰기입니다.
station number is one to five.
들어갑니다잉.
정찰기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좀 브레이크 너무 세.
Please
정찰기입니다.
제발.
watch your step.
이거 뭐 운에 맡기는 거야 그러면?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너, 너무 빠르다. 일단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이거 무슨 운, 어, 전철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전철 시뮬레이터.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으아!
정찰기입니다.
풀파워로. 으아! 끄, 야!
정찰기입니다.
아이씨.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정찰기입니다.
정차역입니다.
간격 조절을 위해.
정차역입니다.
와, 이거 뭐, 뭐 컬링이야? <laughs> 딱 맞춰서 이렇게 던져야 돼? 어렵다. 나쁘지 않았네. 예장, 예, 예상 시간보다 일 분밖에 안 늦었어. 기다려봅시다. 소리, 이거 계기판 켜질 때까지. 그래도 문 여는 건 알아서 하네. 다음 역 출발합니다. 고! 속력 최대로 한 이 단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버스 운전이 낫다 차라리. 너무 어렵네. 버스 운전은 뭐 자동차 운전이잖아. 근데 이거는 뭐 적응만 하면 버스 운전보다 교통사고 위험도 적을 거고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 어, 이번엔 속도 초과도 괜찮네. 빠르게 가봅시다. 늦었으니까. 아, 아니 아니 유지 안 해. 그러 유지 따위. 다음 역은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미리 해놔 미리 해놔 미리 해놔. 노래 왜 나와 불안하게.
이번 역은 신설동, 신설동 역입니다.
오케이. 빨라 빨라 빨라. 괜찮아 괜찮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아, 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호선이나 우이신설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정차역입니다.
네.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정차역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This stop is Sinseol-dong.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Sinseol-dong. The station number is one to six.
정차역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정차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two or Uisinseol line.
안돼, 브레이크 벌써 죽으면 안돼. 조금만 더 가자.
정차역입니다.
조금만 더. 오케이, 좋아요. 무슨 컬링이냐고 이게.
정차역입니다.
나 저거 어떻게 갈지 알고 어떻게 맞춰요 내가 이거를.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이야, 꼭 제발 조금만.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삼 미터? 씨, 장난해?
정차역입니다.
아이 진짜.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이야, 저, 아, 이 미터? 장난해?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이야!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야,
정차역입니다.
인정해줘.
정차역입니다.
아니야? 후진해야? 아, 나 까다롭구만.
정차역입니다.
후진 갑니다잉. 첫, 첫 번째 후진이네.
정차역입니다.
내 인생.
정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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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차역입니다.
됐어? 안 됐어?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으, 진짜, 진짜 짜증나 죽겠네.
정차역입니다.
다시 앞으로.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머리 아파 우선은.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내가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정차역입니다.
돼서 와, 안녕하세요. 아, 야, 이거 하다가는 나 머리 다 떨어 빠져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기관사 안 하길 잘했다 야. 후. 다음 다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남기고 달리고 최고 속도로. 예상시간보다 많이 졌으니까 더 빨리 가야 돼. 아마 도, 동묘앞 이번이 마지막일 거야. 이번만 잘 통과하면 이번 미션 끝이야. 속력 최대로. 아, 이 노래 나오다 나 불안해 죽겠어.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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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번 역은 동묘앞, 동묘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육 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아니네. 아직 안 왔네. 이 단 이 단 이 단. 어이씨.
This stop is Dongmyo, Dongmyo.
속도 우선은 한 사십, 한 이십까지 줄여.
The station number is one to seven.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을 만큼. 안녕.
The doors are on your left.
됐어. 이제 이대로 좀 가다가 그리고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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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컵밥님 hi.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ix.
어, 왜 속도가 빨라져? 아, 이십 정도로 낮추고. 오케이, 내가 어, 네, 제발 죽고 죽고. 아이씨, 또 또 또 시작이네 이게. 다운 다운.
정차역입니다.
이거 당기고 브레이크 최대로
정차역입니다.
당기고 후진 갑니다잉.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아, 초과.
정차역입니다. 정차역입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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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아씨. 어. 오케이, 다음 시나리오 개방. 야, 깼어 깼어. 이제 어렵지 않네. 한번 깨니까. 아, 지하 나 터.